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수학 사십 쪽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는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일과 삼분의 일은 이 곱하기 삼분의 사인데 얘를 그림으로 나타낸다면 전체가 사이므로 얘를 사 등분하면 이렇게 일, 이, 삼으로 표시할 수 있고요. 각각을 또 삼 등분합니다. 그러면 이 두 칸의 값은 이의 삼분의 일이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이의 삼분의 사이므로 이의 삼분의 일의 네 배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식으로 나타내면 이 곱하기 일과 삼분의 일은 이 곱하기 삼분의 사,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면 되고요. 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사는 삼분의 팔입니다. 가분수를 그대로 두면 안 되고 다시 대분수로 바꾸면 이와 삼분의 이가 됩니다. 방법 이 번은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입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그림으로 나타내면은 이 곱하기 일과 삼분의 일이므로 이의 한 배는 이렇게 표시될 수 있고 이의 삼분의 일 배는 이렇게 표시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식으로 나타내면 이 곱하기 일과 삼분의 일은 이 괄호 열고 이 곱하기 일 괄호 닫고 더하기 괄호 열고 이 곱하기 삼분의 일 괄호 닫고는 이 더하기 삼분의 이는 이와 삼분의 이입니다. 이번 시간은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를 살펴보았습니다.